네, 안녕하세요. 삼면이바다의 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갈치 두 종류를 조금 비교해 드리려고 예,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처음 보실 게 큰 갈치로 많이 나가는 한띠 갈치보다는 조금 더 크거든요. 그래서 어, 십미갈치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조금 크기가 예, 큽니다. 그래서 큰 갈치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어, 선물을 하시는 분들께 예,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갈치예요. 지금 삼 점 오 지에서 사 지 정도 되거든요. 이거는 사 지가 조금 안 되네요. 그리고 보면은 얘는 사 지 정도 됩니다.
예, 지금
목포 먹갈치는 맛이 고소한데 보통 이 배 쪽이 조금 원래 무르거든요. 그래서 쉽게 터지는데 오늘은 보시면은 비교적 단단하게 나왔어요. 지금 살이 비교적 예, 단단합니다. 빛깔도 오늘 잘 나서 예, 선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함께 비교해드릴 상품은 어, 저는 김장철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많이 찾으세요, 고객님들이. 그래서 김장용 갈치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예, 나왔어요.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깔끔하게 김장을 드시는 분들, 감칠맛을 원하시는 예, 선생님들이 예, 많이 찾습니다. 어, 보시면은 선도는 굉장히 좋아요. 특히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참고하셔야 될 게 생선 눈을 보셔야 됩니다. 눈이 굉장히 예, 투명하죠. 투명하고 검성, 검정색이죠. 예, 이런 거를 항상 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김장용 어, 갈치는 젓갈용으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김장 꼭 아니시더라도 갈치 젓갈 예, 담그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김장용과 예, 신미갈치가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납니다. 보시면은 예, 지금 김장용은 한 두 지, 두 지 살짝 넘고요. 어, 그리고 신미갈치는 사 지, 삼 점 오 지에서 사 지거든요. 예, 그 정도 되고 백화점에서는 특히 어, 이거를 왕특 사이즈로 해서 예, 팝니다. 어, 이제 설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주부 여러님들 지금 이제 설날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그때 가서 사시면은 어, 모든 생물 가격이 굉장히 예, 상승합니다. 그래서 특히 갈치나 조기 문의가 많거든요. 예, 설날 대비 미리 하셔서 좋은 가격에 선도 좋은 상품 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상 어, 삼면의 바다의 콥이었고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